보통 치과에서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는 우리 집안은 유전적으로 치아가 약해요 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정말 치아 건강은 유전자에만 달린 걸까요? 사실은 유전적인 요소보다는 환경적 요인에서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물론 유전 질환으로 인해 치아의 에나멜층이 약하거나 쉽게 닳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치아가 약하다는 고민은 유전이 아니라 환경적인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그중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가족의 식습관과 양치질 습관입니다. 예를 들어 온 가족이 단 음식을 좋아하고 간식이나 야식을 자주 먹은 뒤 양치질을 소홀히 한다면 충치와 잇몸 질환이 생기기 쉽죠. 이런 습관은 아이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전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부모님이 식사 후 양치질을 철저히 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충분히 시간을 들여 이를 닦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이들도 이를 당연하게 따라하게 됩니다. 여기에 어린 시절부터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함께 다녔다면 성인이 되어서도 치과를 꾸준히 찾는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 환경적 요인 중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부정교합입니다. 치아가 고르지 않으면 겹친 부분을 제대로 닦기 어렵고 충치와 잇몸 질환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심지어 충치가 한번 생기면 인접한 치아까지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악순환을 막기 위해 부정교합이 심각하다면 교정치료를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단순히 예쁜 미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치아 건강을 지키는 예방 차원에서 꼭 필요합니다. 치아 건강은 유전적 운명이 아니라 환경과 습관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올바른 습관과 양치질 습관, 그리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자녀에게 건강한 치아를 물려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집안 내력이라며 포기하지 말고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꾸시길 바랍니다.